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오늘 열심히 노가다 할 거니까 여러분 소통하면서 지켜봐줘야 돼요. 알았지? 노가다 함께하자. 응? 와. 오늘 밤새도록 조립하는 거 아니야? 어? 자, 그러면은 비닐을 일단 다 뜯고. 아니, 포장만 뜯었는데 벌써 힘든 거 실화야? 어? <laughs> 아니, 지금 포장만 뜯었는데 벌써 힘든데? 이거? 큰일 났다. 아. 바퀴, 오발캡, 중심복, 중순으로 조립한다. 어, 된다, 된다, 된다. 그쵸. 아, 나 이 정도야 뭐 거뜬하지? 어, <laughs> 일단은 팔걸이부터 하라는 거지? 의자 얼마짜리냐고요? 의자 인터넷으로 샀어요. 얼마였지? 얼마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이거 맞나? 아, 또 거꾸로 다는 거 아니겠지? 응? 야, 일단 해보자. 뭐 거꾸로 달면 뭐 떼서 다시 달아야지 뭐 어쩌겠어. 그치?
아, 또 거꾸로 다는 거 아니겠지? 응?
아, <laughs> 아, 반대네, 진짜. 아. <laughs> Oh my god. 반대라니. 아, 팔걸이를 왜 거꾸로 조립을 했을까? 어? 어. 아, 씨. 아, 진짜 개빡치네, 진짜. 어? 아. 아! 아니, 머리 많이 자랐지, 나, 어? 솔직히, 어? 아, 씨. 아, 개빡치네, 진짜. 응? 의자! 완성! 자, 이제 책상을, 책상을 한번 조립해볼게요, 책상을. 응? 오, 뭐야. 헐.
하, 힘드네요. 응? 이거 이렇게 힘든 거였어, 진짜? 아, 아, 와, 어, 힘들어. 아.